스마트폰 전원을 켰을 때 우린 그냥 화면만 보지만 사실은 통신망이 우리에게 묻고 있어요. 너 누구야? 그리고 그 질문에 가장 먼저 대답하는 존재가 바로 유심입니다. 유심, 즉 Universal Subscriber Identity Module. 이건 단순한 전화번호 저장칩이 아니에요. 그 안엔 전 세계 통신망이 당신을 알아보는데 필요한 정보가 담겨 있어요. 그 핵심은 IMSI 국제가입자 식별번호. 아이엠에스아이는 전화번호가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오직 당신 하나만을 지칭하는 열다섯 자리의 고유 식별번호입니다. 당신이 전원을 켜는 순간 가장 가까운 기지국이 유심에게 무작위 숫자 랜드를 보냅니다. 넌 누구냐? 하고 묻는 거죠. 그러면 유심은 그 숫자와 아이엠에스아이를 자신만 알고 있는 알고리즘 에이 쓰리 에이 에잇으로 암호화해서 기지국의 응답값 에스알이에스를 돌려보내요. 기지국도 똑같은 연산을 해서 값이 일치하면 말하죠. 오케이, 이건 진짜 사용자야. 이 모든 과정은 눈에 보이지도 느껴지지도 않지만 당신이 통화나 데이터를 쓸 수 있게 해주는 가장 중요한 절차입니다. 이 인증이 없으면 휴대폰은 그냥 전파를 주고받는 금속 상자에 불과해요. 전화도 문자도 데이터도 너 누군지 모르겠는데? 하고 막혀버리죠. 그리고 바로 이 가입자 인증 절차 때문에 누군가 당신의 유심을 훔치면 기지국은 그 사람을 당신으로 착각하게 됩니다. 최근엔 이 과정을 노린 유심 스와핑 해킹이 늘고 있어요. 가짜 신분증으로 통신사의 유심 재발급을 받거나 내부 직원이 범죄에 연루되면 해커가 내 유심을 가진 사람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은행 인증 문자, 오티피, 내 소셜 계정, 심지어 카카오톡까지 모두 해커에게 연결될 수 있어요. 유심은 작지만 당신이 당신이라는 걸 증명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예요. 핸드폰이 켜질 때 우리가 눈치 못 채는 사이 나는 나입니다 라고 조용히 외치는 존재. 그게 바로 유심의 가입자 인증 기능입니다. 작고 조용하지만 당신의 모든 연결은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